안녕하십니까. 어쩌다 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공정하다는 착각입니다. 지은이 마이클 샌델, 옮긴이 함교진, 출판사는 와이즈베리입니다. 그럼 책을 보겠습니다. 이 시대 가장 예민한 이슈에 수술 메스를 댔다. 부의 양극화와 이를 공고화하는 고학력 세습화의 심화, 그리고 승자들의 오만함과 패자들의 굴욕감 사이 팽팽한 긴장감, 전 세계를 뒤덮고 있는 이 어둡고 불길한 징조의 근원을 그는 씨티로 스캔을 하듯 뒤지고 있다. 그는 능력주의 신화에 주목한다. 그 신화는 대체로 세 가지 명제로 이루어진다. 기회를 공평하게 제공하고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게 하며 능력에 따라 성과를 배분한다. 이 명제들은 자유시장 경제의 핵심 테마이며 미국이 기회의 땅이라는 꿈의 나라가 된 것도 이 명제에 충실한 정책 때문이었다. 그런데 도대체 이게 왜 문제라는 것인가? 능력주의는 많은 장점이 있지만 허점도 있다. 공평한 기회 제공과 능력 발휘의 보장장치는 말처럼 간단하지 않으며 그것을 방해하는 요소를 통제하기가 점점 불가능해지고 있다. 이제 더 이상 능력주의를 완벽하게 실천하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능력주의가 가진 장점의 시효는 다했다고 분석한다. 능력주의 정책의 실현을 불가능하게 범, 범법적 방해 사례를 많이 인용하여 실감을 높여준다. 그러나 정작 샌델이 심혈을 기울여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은 실천적 문제보다는 심리적 측면이다. 그는 능력주의가 과도해지면서 능력과 도덕 판단력의 연결고리가 끊어지기 시작했다는 점에 주목한다. 그의 분석에 따르면 능력으로 편을 가르고 한편이 성과를 독점하면서 능력과 성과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계급이 생기고 이를 세습화하기 위한 범법적 시도가 출현하고 이를 독차지한 사람들의 오만이 극치를 이루게 된다. 그리고 여기서 탈락한 사람들은 부의 상실만이 아니라 인간으로서 자존심을 잃고 굴욕감을 갖게 되어 이것이 심화되면서 사회적 정치적 긴장을 유발하게 된다는 것이다. 포퓰리즘의 근원도 여기서 찾을 수 있다.
이천십구 년 삼월 고등학생들이 대학 입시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연방검찰은 깜짝 놀랄 발표를 했다. 삼십삼 명의 부유한 학부모들이 예일, 스탠포드, 조지타운, 서던 캘리포니아 등의 명문대에 자녀를 집어넣기 위해 교묘히 설계된 입시 부정을 저질렀다는 것이었다. 이 음모의 중심에는 윌리엄 싱어라는 악덕 입시 상담가가 있었다. 그의 사업은 자식 걱정에 노심초사하는 부유한 학부모들이 대상이었다. 싱어의 회사는 최근 수십 년 동안 부와 명예를 얻는 관문이 된 지독히도 경쟁이 센 이 대학의 입시 미로를 요리조리 통과하는 일을 전문으로 했다. 명문대가 요구하는 최상급 성적을 갖추지 못한 학생들에게 싱어는 냄새나는 처방을 마련해 주었다. 세트, 액트 등의 표준시험 감독관들에게 돈을 찔러주고 해당 학생들의 답안지를 조작해 성적을 부풀리도록 한 것이다. 또한 운동부 감독들에게도 돈을 써서 운동을 아예 할 줄 모르는 학생조차 특기생 자격을 얻을 수 있게 해 주었다. 그는 자기 학생의 사진을 실제 운동부원 사진과 바꿔치는 수법으로 가짜 특기생 자격증을 만들어내기도 했다. 싱어의 부정 입학 서비스 요금은 결코 싸지 않았다. 어느 유수 로펌 회장은 싱어의 돈을 받은 센터 감독관이 딸의 대입 시험 성적을 알맞게 조작해주는 대가로 칠만 오천 달러를 냈다. 어느 가족은 싱어에게 백이십만 달러를 주고 그 집 딸이 축구 특기생으로 예일대에 들어가게끔 했다. 놀랍게도 그녀는 축구를 해본 적도 없었다. 싱어는 예일대 축구 감독에게 그 건으로 사십만 달러를 안겼고 그 감독 역시 기소되었다. 한 티비 배우와 패션 디자이너인 그녀의 남편은 두 딸을 서던 캘리포니아 대에 부정 입학시키려 싱어에게 오십만 달러를 주었다. 미국 드라마 위기의 주부들로 유명한 펠리시티 허프먼은 싱어에게 할인 서비스를 받았다. 일만 오천 달러밖에 내지 않았으니 말이다. 싱어는 그녀 딸의 세트 성적을 손질해 주었다. 우리는 오늘날 조건의 평등을 별로 많이 갖고 있지 않다. 계층, 인종, 민족, 신앙에 관계없이 사람들을 한데 모을 수 있는 공동의 공간은 얼마 없고 서로 멀리 떨어져 있다. 사십 년 동안 시동 시장 주도적 세계화가 소득과 부의 불평등을 가져오면서 우리는 제각각의 생활 방식을 갖게 되었다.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은 하루 종일 서로 마주칠 일이 없다. 우리는 각기 다른 장소에서 살고 일하며 쇼핑하고 논다. 우리 아이들은 각기 다른 학교에 다닌다. 그리고 능력주의적 인재선별기가 일을 마치면 꼭대기에 오른 사람은 자신이 그 성공의 대가를 온전히 누릴 자격이 있다고 여기고 밑바닥에 떨어진 사람도 다 자업자득이라고 여긴다. 이는 정치에 매우 유해하며 당파주의가 하도 팽배하여 이제 사람들은 신앙이 다른 사람끼리 결혼하는 것만큼이나 지지 정당이 다른 사람끼리의 결혼을 껄끄럽게 보게 되었다. 우리가 중요한 공적 문제에 대해 서로 합리적으로 토론하거나 심지어 서로의 의견을 경청할 힘조차 잃어버리고 만 것은 전혀 놀랄 일이 아니다. 공동선의 두 가지 개념을 되새겨보자. 하나는 소비주의적인 공동선, 다른 하나는 시민적 공동선이다. 공동선이 단지 소비자 복지를 극대화하는 것이라면 조건의 평등은 고려할 게 못된다. 민주주의가 단지 다른 수단에 의한 경제일 뿐이라면, 각 개인의 이해관계와 선호의 종합 차원의 문제라면 그 운명은 시민의 도덕적 연대와는 무관할 것이다. 소비자주의적 민주주의의 개념에 따르면 우리가 활기찬 공동의 삶을 영위하든 우리와 같은 사람끼리만 모여 각자의 소굴에서 사적인 삶을 살든 별 차이가 없다. 그러나 공동선이 오직 우리 동료 시민들이 우리 정치 공동체에는 어떤 목적과 수단이 필요한지 숙려하는 데서 비롯된다면 민주주의는 공동의 삶의 성격에 무관심해질 수 없다. 그것은 완벽한 평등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다만 서로 다른 삶의 영역에서 온 시민들이 서로 공동의 공간과 공공장소에서 만날 것을 요구한다. 이로써 우리는 우리의 다른 의견에 관해 타협하며 우리의 다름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공동선을 기르는 방법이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